이대째 피땀으로 일궈왔다는 김 사장의 숯불 고깃집. 막막하던 사회적 거리 두기도 이겨낸 김 사장에게 뜻밖의 시련이 찾아온 건 지난 유월 아르바이트생을 구하면서부터였습니다.
알바 천국 보고 연락드렸는데요. 네. 스물두 살이에요. 풀서빙 면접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오늘 할 수 있어요?
정식 출근 하루 전부터 일을 하겠다는 그가 마냥 기특했다는 김 사장. 그런데 아침 조회가 끝난 후 기막힌 일이 벌어졌습니다.
아침 조회를 하고 아버지가 여기 서 계셨는데 갑자기 그 친구가 다가와서 자네가 사장인가? 잘 부탁하네 하고 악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
강 씨가 오늘 처음 보는 일터의 큰 어른에게 악수를 청하며 반말을 했다는 겁니다. 황당한 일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.
수저 끼라니까는 거꾸로 끼는 거야. 내가 옆에서 보고 있다가 수저 그렇게 끼는 거 아니니까 이렇게 해라 했더니 두 개 이렇게 해놓고 좀 있으면 또 다시 거꾸로 끼는 거야. 또 상 치우라 했더니 더러워서 못 하겠대. 식당에서는 그 그게 당연한 거거든. 당연한데도 못 하겠다 그러니까 환장하는 거지 우리는.
서빙이라도 하면 좀 나을까 싶었지만 마스크도 쓰지 않은 채 아무것도 돕지 않고 하품을 하고 기지개를 켜는 강 씨. 놀란 직원이 지적을 했지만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.
너무 말이 안 되는 짓들인데 거기서 카운터 보면 안 돼요? 라고 하니까 아, 얘는 같이 못하겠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
오죽하면 그러겠냐 내가?
네, 그 저도 직장을 잃으면 안 돼가지고 일을 계속 하고 싶어요, 사장님.
수저, 수저도 거꾸로 꼈다며. 너 차면 거꾸로 낄 수도 있어. 속이 울렁거려서 상 못 치우겠는데 그랬다며.
참고해야 되긴 한데 울렁거린다고 이야기했는데
카운터 보면 안 돼요라는 말 처음 들어봤어.
저는 하고 싶은 의사가 있는데 사장님이 안 된다라는 거죠.
어.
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 한 시간치 일당 받을게요.
결국 강 씨는 한 시간 만에 가게를 떠났습니다. 그런데 지역에서 이 황당한 아르바이트생을 만난 사장님들은 더 있었습니다.
경력 있다고 그래서 숯도 잘 들고 하냐고 하니까 잘 한다고 하더라고요. 불판을 들을 때 여기다가 센터를 맞춘 다음에 이렇게 들어야 돼요. 이렇게. 제가 알려주고 시범 보여줬는데 옆에다만 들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. 아, 요, 요, 요런 식으로 막 이렇게 들으려고.
이번에도 세 시간을 채우지 않고 가게를 떠난 강 씨. 같은 아르바이트생들 사이에서도 강 씨는 악명이 자자했습니다.
처음 왔을 때 등 기대고 티비 보면서 이러다가 아니면 뭐 휴대폰 좀 하다가.
자기 뭐 다리에 화상을 입었다 그랬나? 그래서 오래 자기 못 서 있는다고 혼자 앉아가지고 세워라 내어라 이러고.
지난 사 개월 동안 그가 불성실한 태도로 일하다 몇 시간 만에 해고를 통보받은 곳은 무려 열 군데였는데요. 게다가 그가 떠나간 가게엔 어김없이 한 장의 문서가 날아들었습니다. 바로 부당해고 구제 신청서.
해고를 할 경우 한 달 전 서면으로 통보해야 하는 근로기준법을 사장이 어겼다며 강 씨가 신고한 겁니다.
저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. 서면으로 하- 해고하지 않고 말로 해고했다.
당장 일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.
그럼 한 시간 일하는 사람한테 한 달 전에 어떻게 말하냐?
복직을 시켜주지 않을 경우 일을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최대 금액을 지급해야 할 수도 있는 상황. 사장님은 울며 겨자 먹기로 강 씨와 합의를 했습니다.
자기가 여기서 일을 했으면 주 오 일을 일을 했을 거다. 그거를 한 삼 개월 기준으로 해서 사백오십만 원을 얘기를 한 거예요.
최근 일주일 사이 강 씨가 받은 합의금은 모두 사백십만 원. 황당한 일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.
서류를 받았는데 어? 이름이 달라요. 가 아니라 으로 돼 있어요. 스물두 살로 알고 있었는데 열여덟 살?
자신이 스물두 살 강 씨라고 했던 남자가 알고 보니 만 열일곱 살의 미성년자 김군이었던 겁니다. 그런데 사장님들은 바로 이 점이 참 의아하다고 합니다.
좀 안타까운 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제 입장에서도. 사업주에 대한 그런 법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 저로서는.
아유, 법 잘하시네. 공부 많이 하셨나 보네요.
그건 진짜 방어하기가 어려워요. 근데 갑자기 구두상으로 전화로 그만 나와라 한 거는 이거 일방적인 해고 사유에 약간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해고 사유에 대해서 잘 아셨으니까 좋은 게 아닐까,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.
그럼 내가 지금 되게 고마워해야 되는 거예요?
만 열일곱 살의 김군은 어떻게 이토록 근로기준법을 잘 알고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아, 그 혹시 씨 계세요?
아, 예, 예, 맞아요.
저희 SBS 궁금한 이야기 Y팀인데요.
예. 오케이, 반론하겠습니다.